자, 우리가 사과 본문 암기 중인데 오늘은 24페이지 부분을 암기해 보도록 합시다. 24페이지 여기입니다. 파토라고 하는 pato, 뭐라고 해야 되나? 뭐 이렇게 공 던져서 그물에 던지는 파토라는 아르헨티나의 국민 스포츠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시면은요. 아르헨티나의 전통적인 한 스포츠는 파토라고 불리워지는 스포츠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한 전통적인 한 스포츠를 요게 주어죠. 전통적인 한 스포츠. 그래서 a 또는 a 전통적인 영어로 뭐라 그러죠? Traditional sports죠. 단순히가 스포트겠네요. A traditional sport 어디서? In Argentina.
In Argentina.
자, 그래서 a traditional sport in Argentina. 전통 스포츠는 불려진다. Is called
It's called
불려집니다. 뭐라고 하죠? 파토라고 불리죠. 파토. 불려주는 전통적인 스포츠가 하나 있습니다. 파토는 오리를 뜻하는 스페인어입니다. 뜻하는 할 때 for를 쓰래요. 그러니까 for dog이죠. For dog. 오리를 뜻하는 그런 스페인어다. Spanish죠. Spanish. 그래서 pato is 스페인어다. The Spanish word. 오리를 뜻하는 for dog입니다. Pato is the Spanish word for dog.
for
원래 그 게임은 바구니 안에 살아있는 오리와 함께 진행되었지만 오늘날 파토 선수들은 손잡이들이 있는 큰 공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자, 파토 게임에 대한 이미지가 이렇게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 공이 손잡이가 여러 군데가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여기도 보면 손잡이가 여러 군데가 있죠. 예. 그래서
우리는
여기도 보시죠. 손잡이 여러 군데 있죠. 예, 이렇게. 문장이 좀 길어 둘로 좀 쪼개서 갑시다. 원래 그 게임은, 원래는 뭐야? Originally, 다시요? Originally, 원래 그 게임은, the game, 그 게임은요, 바구니 안에 살아있는 오리와 함께 진행되었지만 경기되었겠죠? 그래서 was played, 다시요? Was played with the game original, 원래 the game was played, 경기되어졌으면 with, 살아있는 오리죠, 뭐? 하나니까 한 마리, 살아있다 뭐야? Live dog이죠? Live dog. 살아있는 live dog이야. 살아있는 오리와 함께 진행됐어요. 바구니 안에 살아있으니까 inside a basket이죠.
5 7.
Inside a basket. 바구니 안에 살아있는 오리와 함께 경기가 진행됐었습니다. 오리가 막 던지고 놓고 하면 얼마나 오리가 정신이 없을까요? 예. 너무 잔인했겠죠, 그죠? 하지만 그러나 but 또는 however, but 오늘날 but today 파토 선수들은 but today 파토 players but today 오늘날의 파토 players 파토 플레이어들은 사용한다가 동사겠죠? 사용한다 뭐예요?
예.
Use 손잡이들이 있는 큰 공을 사용한다. 큰 공을 영어로 big ball이나 large ball이죠. 근데 뭘 갖고 있대요? With 손잡이. 손잡이 영어로 뭐야? 핸들, 핸들, 핸들. 핸들들이죠. 아까 봤잖아요. 여러 군데. With handles죠. 다시 뭐야? With handles. 그래서 뭐야? A big ball 또는 large ball with 뭐야? With handles. 그래서 a large ball 뭔데? With 뭘 갖고 있어요? 핸들 손잡이들이 여러 군데 있어요. handles를 갖고 있는. 근데 여기 오리가 없는 걸 가로 넣으래요. Large ball은 볼인데 large 오리 없는 볼. 오리 영어로 duck이죠, duck. 오리가 없다니까 duck LESS 맨날 붙이는 거. LESS 붙이면 없는. Duckless. 다시요. Duckless ball with handles. But today, pato players use a large duckless ball with handles. 다시 한 번에 읽어볼까요? 원래는 originally 그 게임은 진행되었습니다. The game was played 뭘 가지고요? With 살아있는 오리, a live duck 그 안에 그 바구니 안에 있는 inside a basket. But 오늘날 선수는 today 파토 player들은 use 사용합니다. 뭘 사용해요? 커다란 오리 없는 공, a large duckless ball. 손잡이가 많이 달린 with handles. 자, 그 다음에요. 수동태로 쓰래요. 그 다음 문장은요. 이 파토는 말들을 탄 두 팀들에 의해서 two teams에 의해서 by 경기가 되어지겠죠. 그래서 is played가 되어지겠죠. 그럼 파토는 경기 되어진다 is played입니다. 수동태로 쓰면 이렇게 경기 되어집니다. 이거예요. Played 무엇에 의해서? By 두 팀들, two teams죠. Two teams에 의해서 말을 탄, 말들을 탄, 말 위에 있는 이제 뭐 on 말들 horses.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Pato is played. 경기되어집니다. By two teams on horses. 말 위에 있는 두 팀들에 의해서 경기되어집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선수들은 영어로 뭐죠? 선수들은 뭐죠? Players. 뭐라고요? The players. 선수들은 영어로 뭐야? The players. 뭐라고? The players. 후프를 관통해 공을 던지려고 노력해야 한다. 요즘 이제 오이 한다. 참, 오리 대신에. 네, 보시는 바와 이렇게 후프에, 여기 보이죠? 후프 보이죠? 후프는 이런 고리를 후프라고 그래요. 후프. 이걸 관통해서 이렇게 안에 쳐넣는 거죠. 공을 이렇게. 이런 공을 쳐넣는다. 이거죠. 말 타고 하다가 여기 이 그림처럼 이렇게 쳐넣는다. 보여요? 쳐넣는다 이거죠. 여기를 통과해야 된다는 거예요. 공을 던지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걸 뭐죠? 바로 try to잖아요. try to. 뭐 해야 한다는 걸 뭐라고 해요?
Should.
Should나 must나 must try to. 던지다 영어로 뭐죠? Throw죠. Throw. 던지려고 노력해야 한다. Must. The players must try to throw. 공을 던지려고 throw the ball을 던지려고 노력해야 한다. 어디를 관통해서 through <clears throat>
Through.
a hoop, 그죠? Through a hoop. 후프를 통해서 그 그물망 안에 들어가게. The ball. <clears throat> 자, through a hoop죠. 한번 좀 읽어볼까요? The players must try to throw the ball. Must try to throw the ball. 볼 던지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Through a hoop죠. 후프를 통해서. 자, 공을 가진 선수는 <clears throat> 공을 이렇게 내밀고 달려야 돼요. 다른 선수도 낚아챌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공을 가진 선수들은 <clears throat> 여기 주어죠. 공을 가진 선수들은 공을 내밀어야 합니다. 다른 선수들이 공을 확 낚아챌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라는 말이 좀 길어서 뒤에서 하고요. 요걸 먼저 공을 가진 선수는 손을 내밀어야 한다. 공을 내밀어야 한다 해볼까요? 그러면 주어는 누구냐면 선수의 선수. 선수인데 공을 가졌어야 돼요. 그래서 the player죠. 선수. The player <clears throat> 공을 가진 with the ball이죠. With a ball or with the ball. The player with a ball, with the ball. 원문에 with the ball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공을 가진 선수들은 뭐뭐 해야 한다니까 또 should나 have to 나오겠죠? 본문에는 have to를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the player가 단수기 때문에 have to를 쓰지 말고 뭘 써야 돼요? has to를 썼어요. Has to. 그래서 공을 쭉 내밀어야 한다 했는데 보시면 단어 뭘 쓰라고 했어요? hold out이라고 했죠. 예, 그래서 hold out. 근데 그 공이니까 공 hold out the ball이라고 쓰긴 좀 웃겨서 앞에 이미 the ball이 나왔으니 it로 바꿀까 이제 it. 그러면 이제 대명사 가운데 낍니다 잖아. 그래서 hold out 사이에 끼면 어떻게 되냐면 hold it out이 된단 말이야.
Hold it out. 그래서 우리가 pick up 하면 날 데려 태워가라는데 pick up. 나를 넣으면 인칭대명사죠. 대명 me. 그럼 가운데 낑겨서 pick me up. 다시요. Pick me up. 또 이거 pick it up. 다시요. Pick it up. it면 pick it up. 가운데 대명사 낑기는 경우가 많죠. Hold it out. 다음 한번 외워볼까? The player with the ball. 공을 가진 선수는 the player with the ball has to hold it out. Has to hold it out. So, 그래서 so 아직 문장 하나가 안 끝났어요. 다른 선수들이 other players들이 그 공을 훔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can 가지다 have 기회 a chance to 그 공을 훔칠 수 훔치다 a chance to 훔치다 steal 그 공 it 한번 해줄까요? So the players can have a chance to steal it. 그 공을 훔칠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그 공을 가진 선수 the player with the ball <clears throat> 뭐뭐 한다 has to 내밀어야 한다 has to hold it out. 한번 쭉 해볼까요? The player with the ball has to hold it out. 내밀어야 합니다. 아이고, 맞추면 되죠? 합니다. So, 그래서 other players can have a chance to steal it. 그래서 훔칠 수 있게 쭉 공을 내밀고 달려야 돼. 이게 원칙이다. 공을 가슴에 넣거나 웅크려서 숨겨 달리면 딴 사람들이 옆으로 사람을 밀어야 되니까 위험하잖아요. 이렇게 되면 공은 이렇게 쭉 뻗고 달려야 된다. 플레이토는, 아니, 플레이토가 아니라 파토는 1800년대에 폭력 때문에 금지가 되었습니다. 하고 이제 세미콜론을 가고요. 그 다음에 이게 문장이 이어지는 거예요. 계속 이게 하나의 문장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세미콜론 전까지만 해볼까요? 폭력이 영어로 뭐였죠? 폭력? 맨날 했죠. violence죠. violence죠. 뭐뭐 때문에 할 때 because인데 이 because 다음에는 문장이 나온다 그랬어요. 폭력이라는 단어 하나가 나올 때는요. because 뭐야? of죠. of. 하면 단어가 나와요. Because of violence. 시작. Because of violence죠. 이 금지단 배웠는데 뭐 여러 단어가 있어요. 뭐 forbid도 있고 prohibit. 여기서 뭐가 썼죠? 금지다? ban's ban. 맞아요? 금지된 거니까 뭐죠? 뭐긴 뭐야? 수동태지. 그래서 어떻게 돼요? 과거형이니까 1800년대니까는 옛날이잖아. 그래서 was banned였겠죠. 그죠? Was banned였겠죠. 수동태 was banned. 금지되었다. <clears throat> 그래서 was banned. 언제? 1800년대 in the 1800s. 1800년대에 in the 1800s was banned because of violence. 폭력 때문에. 세미콜론이죠, 이렇게. 뭐가? 파토가 파토 was banned. 시작. 파토 was banned. 금지되었습니다. In the 1800s. Hundreds. 했죠. 1800년대에 금지되었습니다.
Because of violence, 폭력 때문에. Because of violence. 뭐라고? Violence. 그렇죠? Violence죠. 그 당시 어땠는가 하고 설명이 그 다음에 이어지는데요. 먼저 적어보시고요. 당시 어땠냐면요. 이 경기들 중에 때때로 뭐 칼싸움도 있었고요. 선수들이 말에 떨어지면 선수들은 그 말을 또 짓밟히기도 하고요. 그죠? 다른 말이 그 선수를 짓밟기도 하고. 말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그래서 무엇이 있었다, 저지다. 있었다는 딱 기본적으로 또 뭘로 시작한다? 굉장히? 뭐긴 뭐야? There is나 there are지. 과거형이니까 뭐야? There was나 there were겠죠. 그리고 이건 세미콜론이었기 때문에 아직은 문장이 새로 시작하는 게 아니고요. 아까 그 세미콜론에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문자가 소문자, 그래서 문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즉 이렇게 즉 어떤 예를 들면 이거죠. 파토는 폭력 때문에 금지되었는데요. 세미콜론의 의미는 여기서는 예를 들어서요. 의미는 그때그때 달라요. 세미콜론의 의미는. 이것은 for example이에요. 예를 들어서 there were, there was. 칼싸움 뭐야? 칼이 뭐야? 나이프지 뭐. 싸움, fight. 싸움들, fight. 때때로, sometimes. Sometimes knife fight가 있었고, 그러면 이거 딱 봐도야 fight가 복수니까 there 구문에 there 동사 주어잖아요. 주어가 뒤에 나오다가. 다시요. There 구문 뭐라고? There is나 are 같은 동사, 그 다음에 주어잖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 눈가를 그리면서 이쪽을 보게 했죠. 이렇게, 이렇게. 눈가를 그릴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이렇게. 이쪽을 보게 그렸잖아요. 기억 안 나요? 눈 그리고 점 하나 찍으면서, 점 하나 찍으면서, 아이고, 너무 크다, 이거. 그래서 또 왼쪽을 보게 그림을 항상 그렸었죠. 이렇게 항상 그렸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쪽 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자, 아무튼, 그래서 이게 뭐냐면 주어가 뒤쪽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기 봐봐요. 이게 주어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복수니까 there were로 가겠네요. There were. Sometimes fight not. Knife fight가 있었습니다. 있었고, 또 뭐가 있었냐? 그 게임들 도중에, 경기들 중에 이거잖아. 때때로 됐고, 경기들 뭐 during이죠, 뭐 during. 경기들 games지 뭐. 자, 한번 할까요? 시작. There were sometimes knife fights during games가 있었고, 그다음에 두 번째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and player들이 종종 선수들이 종종 말들에 짓밟혔습니다. 이거죠. 종종 말들에 그 말들에 종종 짓밟혔다. 말들에 떨어지면은 선수들은 종종 선수는 종종 짓밟혔다가 영어를 외울 거야? 선수들은 종종 짓밟혔다. 선수들은 players들은 종종 often. 자, 짓밟히다 뭐였죠? 우리 단어 외웠는데요. 자, 어휘 정리돼서 trample, trample. Trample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좀 계속 어휘 시험 보라고 하는 거예요. Trample. 이럴 때 못하기 때문에 영작을. 그러면 짓밟히니까 뭐야? 수동태. 과거니까 were trampled가 돼야 된다고. 아니, 쓰지 마세요. Were trampled. 그래서 짓밟힘을 당했다니까 were trampled가 돼야 돼요. Trampled, trampled. 종종 were often trampled죠. Were often trampled. 자, 빈도보다는 비죠 뒤에 쓰이니까 were 뒤에 쓰이죠. 일반 동사 앞에 were often trampled. 종종 짓밟혔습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네.
만약 그들이 선수들이 말에서 떨어진다면, 만약 좀 더 정확히죠? 만약 선수들이 말에서 떨어지면, if 선수들이 뭐 players 앞에 나왔으니까 they죠? They가 떨어지다가 영어로 뭐예요? Fall off에 fall off. 과거형이었죠? Fell off겠죠. If they fell off, if they fell off their horses. Fell off a horse는 말에 떨어지다. Fell off a horse. Fell off a horse. Fell off their horses. 한번 쭉 읽어볼까 이제? 세미콜론부터. Polo was banned, 금지됐습니다. 1800s because of violence. 예를 들면 어떤 거? There were sometimes knife fights during games, and the players were trampled, often trampled. 짓밟히게 됐어요. 만약에 if they fell off their horses, 말에서 떨어진다면 까지입니다. 적어보세요. 자, 그러나 선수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새로운 규칙이 만들어진 후에 1930년대에 후에 그 게임은 1930년대에 인기를 얻었다. 이게 먼저죠. 1930년대에 인기를 얻었다. 이 부분이 이제 먼저. 그러나 however, 그러나 그 게임은 1930년대에 인기를 얻었다. The game, 그 게임은 the game. 자, the game <clears throat> 얻었다 뭐죠?
어,
Gain, get도 좋고요. Gain, 인기, popularity 였죠. Popularity 되죠? Gained popularity. 1980년대 in 1930s. In the 1930s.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요 문장이고요. 요겁니다. 그 게임은 1930년대 1930s에 인기를 얻었다까지만 한 겁니다. 이건 둘로 안쪽에서 조금 한 번에 해볼만 해서. However, the game was gained. 시작. The game was gained popularity in the 1930s. 뭐가 온 뒤에? After. 그래서 선수들의 안전은 영어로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safety죠. 선수들은 players죠. 를 보장하다, make sure나 ensure. 됐어요? 또는 guarantee 하기 위한 새로운 규칙들, new rules입니다. 뭐라고요? New rules요. 새로운 규칙들이 만들어진 뒤에, 만들어진 거 수동태죠 또? 그러면 make 하면 안 되고 be made죠. New rules가 과거형이니까 were made죠. New rules were made. After 새로운 규칙들, new rules, R U L E S, new rules, 새로운 규칙들이 만들어졌다. 이거 수동태 be made죠. 그러니까 복수니까 were made죠. Were made. Were made. 그런 규칙들이 만들어지고 난 뒤에 new rules가 were made. 규칙들이 만들어졌죠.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그럼 ensure나 make sure, to 부정사 to ensure 보장하기 위한이죠. 뭐 보장한데? 선수들의 안전, the safety of players. 뭐야? The safety, 안전, the safety of 선수들 players 를 ensure하기 위한 new rules가 were made, 제정되고 난 after 뒤에 드디어 그 게임은 다시 이제 the game gained popularity in the 1930s, 1930년대 인기를 다시 얻게 되었습니다. 적으세요. 파토는 1953년에 1953 아르헨티나의 국가 스포츠죠. 그래서 the national sports로 선포되었다, 선언하다, 영어로 declare, 그렇죠? Declare 선언되니까 was declared죠. 어? Was declared 선언되었다. Pato was 과거형이니까 was 선언하다, declare, declared 선언되었습니다. The 국가 국기 스포츠 national sports로 어디에? 아르헨티나의 of Argentina, 아르헨티나의 국가 스포츠 언제? In 1953. 네. 적어보시고요.
자, 이제 부가 문제가 나오는 부가 문제 뭐냐면, 여러분은 과연 이제 빠또를 하고 싶냐? 했을 때 여러분의 입장을 쓰는 거야. I would like to 시작. I would like to try pato. Try pato를 한번 해보고 싶다. 파토를 한번 try 해보고 싶다. I would not like to. I wouldn't like to try pato. 하고 싶지 않다. Because 이유를 적는 거예요. 그리고 또 상대방 친구, friends의 이유를 또 적고. 그래서 활동이 activity가 밑에 하나 있었어요. 자, 그래서 먼저 하나 해볼까요? 파토는 스포츠와 팀워크, 스포츠, plus and teamwork 결합된, combined 된 신나는 야외 활동, 신나는 뭐죠? 뭐 fun하거나 exciting 하는 야외 활동이죠. outdoor 활동, activity. Because 이기 때문에 it is an exciting outdoor activity 때문에 because 그래서 I would like to try pato. 나는 파토를 한번 시도해보고 싶다. 해볼까요? I would like to I 써세요. Would like to try 시도해보고 싶다. 파토를. I would like to try pato because 왜냐면 얘는 신나는 야외 활동 그것이 파토가 it is is가 그것이 it is 신나는 exciting한 outdoor 활동 activity이기 때문에 그래서 it is 원래 a를 해야 돼. Exciting인데 근데 이거 안 되죠? 이 발음 아 해보니까 어가 아니라 뭐야? un이죠. 그러면 an exciting 실외 outdoor 활동 activity. 그래서 it is an exciting outdoor activity 이기 때문에 나는 파토를 하고 싶다. 어떤 activity냐에서 뒤에서 꾸며주죠. 스포츠와 팀워크가 결합된 뒤에서 꾸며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꾸며줄 거예요. 그럼 또 꾸며줬다면 또 which나 that이지 뭐. 맨날 하는 거. That. 그죠? 꾸며주는 거죠. That. 그래서 얘는 뭐예요? 파토는 activity가 선행사고요. Activity 선행사고요. 결합시키는 거예요. 결합하는 건 뭐죠? Combine이죠. 근데 activity 단수잖아요. Combines 결합시키죠. 뭘? 스포츠하고 SPORTS 스포츠하고 and 뭘 결합시켜? And 팀워크를 결합시킨 거예요, 지금. 결합시킨 그러한 combine sports and teamwork를 결합시키는 그러한 exciting outdoor activity because it is. 이 때문에 I would like to try. 됐죠? 나는 말을 타는 것과 같은 such as 말 타는 것, 영어로 riding a horse. 안전상의 이유들 때문에 safety reasons 때문에 because of 그런 것 때문에 파토를 하고 싶지 않다. I wouldn't like to try pato. I wouldn't like to try pato I wouldn't입니다. I wouldn't. 그리고 왜 I wouldn't like to try bato. 다음에 문장 오면 because, 단어가 오면 because of죠. 그래서 안전상의 이유라는 단어가 왔으니까, 그래서 안전상의 이유들, 그래서 the safety, because of safety reasons, 안전상의 이유들 때문에 safety reasons입니다. 때문에 바토를 하고 싶지 않다. 가령 such as죠. Such as 가령 말 타는 것 같은 거, riding a horse죠. 같은 그러한 safety reasons, 안전상의 이유들 때문에 I wouldn't like to try bato, 바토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Because 다음에 문장, because of 다음에 이렇게 단어가 옵니다. Safety reasons죠. 뒤에 주어 동사가 오지 않잖아요. 보시면 자, 보세요. I wouldn't like to try bato because of safety reasons such as riding a horse. 말 타는 것 같은 그러한 안전상의 이유 때문에 바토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 활동까지 다 해봤습니다.